네, 저는 이제 나무와숲 대안학교의 학교장을 섬기고 있는데, 5년 전에 제주도에 대안학교가 필요하겠다, 기독교 학교가 필요하겠다 생각을 했고, 눈에 보이는 몇 명 아이들이 있어서 시작했습니다. 6명 아이들 데리고 시작했고, 5년이 지났는데 학교 안 망한 것 자체를 기적으로 생각하고 있고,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 같고, 이제 원래 어깨동무 학교로 시작해서 작년부터 제주도의 한 7교회 목사님들이 함께 이사로 들어오시고, 제주도와 어울리는 이름 나무와 숲 학교로 새롭게 출범했습니다. 출범했고, 최근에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인가를 내고, 협동조합 안에 있는 나무와 숲 대안학교 이렇게 사역을 이제 진행해가고 있고요. 그래서 기독교 학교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신앙 양육과 바른 기독교 세계관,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알려주고, 그러면서도 기본적인 학습과 이런 것들을 준비해가면서 주도적으로 또 자유롭게 자기 미래를 설계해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학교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학교 애들이 학교에 딱 오면 너무 놀래요. 나무하고 숲이 없어, 나무랑 숲이 없어서 되게 놀라는데, 나무와 숲 학교인데 없다고. 야, 너희 한 명 한 명이 나무야. <laughs> 키 작은 나무, 키 큰 나무, 소나무, 대나무 다 가릴 거 없이 버려질 나무가 없다. 너희들은 다 소중한 나무고 서로 비교할 필요 없다. 비교할 필요 없고, 너희 같은 나무들이 모여서 숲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멋진 나무로 자라서 멋진 숲을, 하나님 나라의 숲을 일구어내는 사람들로 자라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. 예전에 저희 교회에 나왔던 학생인데 믿는 집도 아니고 그 남자애들 중에서 좀 이렇게 조금 노는 친구들끼리 모여 있었거든요. 걔네들을 아내가 처가댁 갔을 때를 틈타서 저희 집에 다 데려왔어요. 그래서 아이들 야식 먹고 같이 오뎅 먹고 치킨 먹고 놀다가 저희 아들이 갖고 노는, 3살이 갖고 노는 그 농구 골대 있어요. 그 작은 공 있잖아요. 그걸로 계속 밤새 그거 가지고 놀았거든요. 애들하고. 남자애들 6명하고 같이, 5, 6명하고 하고 나서 새벽기도 같이 가고 했었어요. 근데 제가 인사했죠. 반가워하더라고요. 이제 자기가 이제 부사관 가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다고 <clears throat> 카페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더라고요. 미팅 한창 하고 있는데 찾아와서 그 빵을, 미팅하는 빵을 자기 걸 갖다 주면서, 걔가 그 개념 있는 애가 아니었거든요. 빵을 주면서 그분들이 놀라서 누구냐고 물어보니까 자기가 여기 있는 목사님이 자기 청소년 시기에 자기한테 좋은 영향력을 끼쳐주신 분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딱 주는데 어깨가 뿡뿡 이렇게 되게 <laughs> 자신들을 위해서 밤새 시간을 내어줄 수 있는 어른들을 만나봤을까 평생 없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저도 시간을 내어줬던 시간들의 의미가 있다. <clears throat> 요즘엔 쉽지 않다, 나이를 먹어서.
<laughs>
사역은 개인의 역량이에요. <laughs> 저는 간 곳마다 애들이 늘었고 간 곳마다 교사들이 늘었어요. 여기 와서도 처음에 심방할 때 애기 있으니까 막 애기 안고 여보 애기 재우러 갈게 이러면서 내가 데리고 나가서 학교 앞에 교문 앞 찾아가 심방하고 그랬거든요, 밤에.
애기 안고요?
네, 애들 보고 들으라고 하고 이렇게. 근데 그렇다고 제가 뭐 엄청 그렇게 많이 한 것도 아니에요. 전략적이었죠. 한두 명만 하면 소문 나잖아요. 우리 목사님은 아기를 안고 심방하러 왔다. 굉장히 정치적이죠. 예, 이런 것도 이제 개인의 역량이거든요. <laughs> 결론적으로는 그게 목회자 혼자의 원맨쇼로 이루어지는 사역이 안 되려면 공동체가 같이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좀 미안해서 죄송한데 교회 전체가 안 가면 안 돼요. 지금 우리가 코로나 시국 때문에 예전처럼 예배만 강조한다고 교회가 되지 않거든요.
음. 그쵸.
평일에 모든 교회 에너지는 가정으로 쏟아야 되고, 너무 잘 아시겠지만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아이와 아이의 신앙 교육을 돌보고 가정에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이제 그런 지혜를 가져야 되고, 교회는 모든 에너지를 그쪽에 투입해서 가정에서 잘할 수 있도록 부서도 그렇고 교회 전체도 그렇고 담임 목사님 메시지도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교회 전체가 가야 돼요. 공동체적으로 가지 않는 이상은 평균 올라오기 쉽지 않다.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기독교 학교를 해야 된다. <laughs>
<laughs>
아, 맞아요. 그거 말고 대안이 별로 없겠죠. 왜냐면 평일 아이들 저녁에 학교 마치면 저녁에 불러 모아서 제자훈련하고 교회에서 밥 먹이고 재워서 다음날 새벽기도 마치고 학교 보내고 이런 거.
음.
근데 할 수 있는 모든 걸 전부 다 했는데 결론이 뭐였냐? 아이들이 평일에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. 그러면 아이들을 소수라도 데리고 와야겠다.
음.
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바른 가치를 가르치자. 그러니까 단순히 뭐 기도 많이 시키고 예배 많이 시키고 이런 게 아니라 이왕이면 예수님이 있는데 하나님 원하시는 가치가 뭔지를 좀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.
음. 음.
사회를 볼 때에도. 예를 들면은 사람들을 대할 때 경쟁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불어 살아가는 건지 선생님들이 먼저 보여주고 학교장인 제가 먼저 보여주고, 민주 시민이 되는 걸 가르치는 게 아니라 민주사회와 민주시민을 학교에서 경험하게 해보고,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 의견이라도 다 귀 기울여주고 그 아이를 위해서 다 함께 회의도 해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경험해볼 수 있게. 일례로 이번에 저희 학교에 선생님이 새로 두 분이 또 오시면서 교무실이 너무 작으니까 제자리를 뺐어요. 이것도 저는 중요한 메시지다, 아이들한테.
음.